자, 문제 보시면은 주양자수, 전위 전후 주양자수 차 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뭐 말이 힘들어 보이는데요. 결과적으로 몇 칸 떨어졌냐 이 얘기야. 자, one은 한 칸 떨어진 거, 두 칸 떨어진 거, 얘는 몇 칸 떨어진 거? 세 칸 떨어진 거야. 오케이? 칸수를 얘기하는 거야. 한 칸, 두 칸, 세 칸 떨어졌다. 근데 나중 번호가 몇 번 이하래요? 3번 이하라고 얘기를 하고요. 중요한 게 이거야. 에너지는요, 누가 제일 크대요? 얘가 제일 크대요. 한 칸 떨어진 에너지가 제일 크고, 그 다음 두 칸 떨어진 놈의 에너지가 크고, 그 다음 세 칸 떨어진 놈의 에너지가 제일 작답니다. 이론적으로 따지면 칸수가 많으면 에너지가 더 커야 되는데, 한 칸 떨어진 놈의 에너지가 제일 크다는 얘기는 계열이 다르다라는 거겠지. 따라서 얘는 무슨 계열이라고 쳐주면 돼? 에너지가 제일 크니까 라이먼 계열, 얘는 발머, 얘는 파센 계열이라고 하면 되겠죠. 라이먼은 몇 번으로 떨어지는 거야? 1번으로 떨어지는 거야. 따라서 얘는 2번에서 1번 가는 거야. 왜? 한 칸 떨어졌어요. 얘는 발머죠? 오케이? 발머면 몇 번으로 떨어지는 거니? 2번으로 떨어지는 거니까 4번에서 2번이겠죠. 왜? 두 칸 떨어졌거든. 얘는 파센 몇 번? 3번으로 떨어지는데 세 칸 떨어졌어요. 따라서 6번에서 몇 번으로? 3번으로. 오, 이게 4로 가도 되지 않나요? 아니죠. 왜? 3 이하라고 했으니까 1, 2, 3 이거밖엔 답이 없는 거야. 그리하여 전이 전 주양자수 2, 4, 6을 더해주면 얼마니? 12가 되겠네요.